일단 10월 내 비교적 좀 견조했던 섹터 중에 하나가 2차 전지주였어요. 일단 LG에너지솔루션의 컨센서스를 좀 상회하는 실적 발표가 주가의 어떤 상승 연속성들을 좀 가져갈 수 있지 않았나라고 볼 수 있는데, 11월 현재까지 보면 일단 연속성이 좀 다소 좀 제한적인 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
네. 네.
반면에 엘앤에프의 경우에는 11월 누적 수익률이 하락이 아니라 오히려 2%대 좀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2차전지 소재사 안에서도 선별적인 어떤 수급 희비는 좀 다른 양상을 좀 보이고 있지 않나.
네.
중요한 포인트가 4분기에 가장 중요한 테슬라의 이제 인도량이 이제 발표가 좀 됐습니다. 일단 순수하게 10월 데이터를 봤을 때는 감소세가 좀 확인됐던 부분들이, 다만 이제 중요한 부분은 판매량이 일시적으로 좀 증가될 수 있는 요인들도 좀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속단하기 좀 이르다.
예민수의 경제토크 기업공시연구소 변영인 대표님과 2차전지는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건지 이야기하겠습니다. 시장이 전체적으로 조정이니까요. 지수도 조정, 반도체도 조정, 2차전지도 오히려 나올러 가는 게 아니라 함께 좀 조정인데요.
네.
LG에너지솔루션 기준으로 하니까 11월 말에 고점 대비 지금 방송하는 날까지 16% 정도 조정이니까 여기도 그죠? 단순한 조정보다는 낙폭이 좀 LG엔솔만 놓고 봐서 그렇긴 합니다만 낙폭이 조금 커져가는 그런 구간입니다. 네, 주가 동향부터 좀 체크해 주십시오.
네, 일단 10월 내 비교적 좀 견조했던 섹터 중에 하나가 2차 전지주였어요. 일단 LG에너지솔루션의 실적 발표를 좀 기점으로 해서 리튬 가격에 관련된 상승 기대감들, 그리고 여기서 2차전지 소재사들이 일단 뭐 낮아진 실적 기조의 효과들 대비해서 영업이익 추정치가 조금 더 상향됐고, 일단 뭐 컨센서스를 좀 상회하는 실적 발표가 주가의 어떤 상승 연속성들을 좀 가져갈 수 있지 않았나라고 볼 수 있는데, 11월 현재까지 보면 일단 연속성이 좀 다소 좀 제한적인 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
네. 네.
박사님께서 좀 말씀하셨던 것처럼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한 11월 전체 누적 수익률, 전체적인 어떤 누적 수익률을 보면 한 7.9% 정도, 그리고 삼성 SDI가 8.9%, SK이노베이션이 한 10%대 정도에 대한 하락을 좀 현재 하고 있는 걸로 좀 확인이 좀 되고 있고, 일단 소재사들에 대한 낙폭이 좀 큰데 상대적으로 포스코퓨처엠이 한 16%대 하락, 에코프로비엠이 11.8%, 반면에 엘앤에프의 경우에는 11월 누적 수익률이 하락이 아니라 오히려 2%대 좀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2차전지 소재사 안에서도 선별적인 어떤 수급 희비는 좀 다른 양상을 좀 보이고 있지 않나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. 그러니까요. 엘앤에프가 상대적으로 선방을 하고 있고요. 수급은 어떻습니까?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도 삼성전자 또 특별히 하이닉스 매도가 많았는데 2차전지 대형사 셀사들은 외국인 기관 수급은 어때요?
네.
예.
대체적으로 역시나 뭐 외인이 코스피 기준에서는 현재 한 11조 6천억 정도에 대한 매도세가 지금 확인 좀 되고 있기 때문에 대체적인 영향도를 보면 일단 대형주에 좀 집중이 좀 되고 있다는 점.
네.
역시나 뭐 셀사를 좀 비롯해서 일단 외인의 어떤 매도세들이 오히려 주가 하락을 좀 주도하고 있다라고 좀 보는 게 좀 명확할 것 같고요. 여기도에서는 대체적으로 일단 뭐 반도체 섹터에 대한 어떤 상승 기조 효과가 일단 그거에 대한 반사가 뭐 제약바이오라든가 2차전지 섹터에 대한 단기적인 수급이 몰렸던 11월 초의 어떤 흐름들과는 좀 대비되게 현재는 전체적인 어떤 이 지수 조정이 외인을 좀 중심으로 해서 좀 주도가 좀 되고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내용들을 봤을 때는 시장의 어떤 특정적인 어떤 이벤트 영향들보다는 사실상 외인 수급의 어떤 불확실성들이 대체적으로 어떤 하방을 좀 이끌고 있지 않나라고 좀 판단되고 있습니다.
네. 3분기 실적은 2차 전지주들이 완전한 의미 있는 캐즘을 벗어났다고는 하기는 어려우나 실적 괜찮았잖아요. 예.
네, 3분기 실적에 대한 비율을 보면 일단 대체적으로 전기차 캐즘으로 인해서 뭐 대체적으로 뭐 전기차양 배터리에 대한 가동률이 뭐 계속해서 뭐 재차 좀 높아진 부분들 없어요. 뭐 40%를 다 하회하고 있기 때문에 낮아진 기저효과들인데, 다만 우리가 수익성 방어에 성공했던 가장 큰 원인은 ESS 부분에 대한 선방 효과들.
네.
특히나 LG에너지솔루션이 뭐 AMPC 세액공제액 좀 제외하고 나서도 상당한 좀 이익 기여를 좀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4분기까지 좀 연속성 있는 흐름으로 좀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좀 value chain 관점에서는 최근에 LG에너지솔루션이 뭐 테슬라에 관련된 LFP 배터리 공급 관련된 이슈 때문에 ESS에 관련된 value chain이 좀 부각됐던 엘앤에프가 11월 현재도 한 2%대 상승을 하고 있는 것처럼 수급적으로 좀 더 강한 흐름을 좀 반영하고 있지 않나라고 좀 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사실 전기차의 캐즘의 어떤 우려감들 이런 부분들이 ESS 사업 부분에 대한 수익성 방어에 대한 기대감으로 좀 작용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, 전기차 인센티브가 이제 9월 말자로 좀 종료가 좀 됐습니다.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어떤 수요 둔화에 대한 확장 기조 유지 때문에 사실상 최근 어떤 조정 부분들이 2차전지 섹터에 대한 수익성이 좀 완화될 수 있는 어떤 구간이 아직까지는 확인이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어떤 보수적인 흐름으로 좀 이어졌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, 중요한 포인트가 4분기에 가장 중요한 일단 전기차 캐즘의 어떤 완화 지표를 좀 확인할 수 있는 10월 인도량이었는데 테슬라의 이제 인도량이 이제 발표가 좀 됐습니다.
네.
일단 미국 지역에서 전월 한 6만 대 대비해서 한 25% 정도 감소된 한 4만 5천 대 정도가 팔렸다. 이 부분은 이제 수요가 명확하게 아주 둔화됐다라고 좀 11월, 12월 데이터까지는 좀 봐야 되겠지만 일단 순수하게 10월 데이터를 봤을 때는 감소세가 좀 확인됐던 부분들이 일단 인센티브 폐지에 따른 영향이 시작됐다라는 시그널로 좀 해석이 좀 될 수 있겠고, 일단 인센티브에 대한 종료 여파가 이번 4분기에 얼마만큼 상당한 좀 영향을 좀 이어질 수 있는가, 그러니까 이 부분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, 일단 이 부분을 좀 논의를 하더라도 유럽 시장이라든가 중국 시장에서에 대한 테슬라가 사실 8월 말 이후부터 9월까지 좀 이어지는 어떤 수요 확장 부분들이 오히려 10월에도 좀 연속성 있게 좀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들이 있었지만 역시나 중국 시장에서도 좀 소폭 좀 둔화됐고 유럽 시장에 대한 세부 데이터가 아직 확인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증가분보다는 보수적으로 조금 우리가 좀 시각이 좀 바뀌지 않았나라고 좀 판단되고 있습니다.
그러면 2차전지는 전체적으로 전략은 어때요? 물론 종목별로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전체 2차전지 섹터를 봤을 경우는 상승이 좀 순환매가 끝나고 하락 기조입니까? 아니면 조정시 매수 관점입니까? 네.
제가 재차 지난 시간에도 한번 말씀을 좀 드렸는데, 일단 10월 달에 대한 상승을 조금 더 보장하기 위해서는 리튬 가격에 대한 상승 기조가 명확해야 될 것.
네.
그리고 두 번째는 9월 30일자로 종료되고 있는 전기차 인센티브에 대한 폐지 효과가 정말로 수요 둔화의 어떤 시그널로 확인될 수 있는 어떤 부정적인 지표가 있느냐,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, 일단 뭐 4분기 전체 데이터로 확인하기는 어려워요.
네.
10월달 한 달에 대한 내용을 보면 미국 시장 안에서만 한 25% 정도가 좀 판매량이 감소됐다는 것들만 좀 확인이 좀 됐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뭐 유럽이라든가 뭐 중국 시장에 대한 회복률들은 연말에 대한 어떤 이 판매 호조 효과들, 그 다음에 인센티브에 관련된 어떤 내용들로 인해서 판매량이 일시적으로 좀 증가될 수 있는 요인들도 좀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속단하기 좀 이르다. 다만 이제 중요한 부분은 11월 인도량도 역시나 10월 대비해서 감소세를 좀 보이고 있는가. 이 부분이 좀 지표의 어떤 추정 체크의 가장 중요한 체크 포인트가 좀 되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사실상 뭐 현실화가 좀 된다고 하더라도 워낙 전기차 캐즘에 관련된 완화 가능성들을 높게 평가했던 전문가들이 좀 없었기 때문에 이런 수익성에 대한 어떤 변화에 대한 어떤 노이즈는 상당히 저는 주가에 좀 반영이 됐다고 보고 있고요. 다만 우리가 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ESS에 관련된 수요 부분인데, 지금 데이터 센터향에 관련된 대형 ESS를 좀 논의를 하더라도 북미 시장 안에서는 뭐 가정용이라든가 일반 기업용 ESS에 관련된 수요가 굉장히 좀 증가되고 있죠.
네.
이런 것들이 단기적으로 뭐 LG 에너지 솔루션에 대한 집중도보다는 삼성 SDI라든가 SK 이노베이션도 우리 ESS 부분에 대한 4분기 가시성 있는 성과 부분들이 반영될 수 있는 부분들을 좀 고려해 보면, 일단 전체적인 어떤 전기차 출하량들이 좀 낮아진 부분들 상당히 ESS 부분에 대한 수익성 방어를 좀 이끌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시기 때문에 일단 전체적인 어떤 내용들 부분은 ESS에 관련된 모멘텀, 그리고 차세대 배터리에 관련된 양산 구체에 관련된 개별적인 이슈에 조금 더 집중을 해보자. 이런 포인트를 좀 갖고 저는 충분히 모아가는 전략은 좀 유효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해 보겠습니다.
네. 다만 이제 2차전지 전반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면 셀사나 양극재 정도까지의 범위를 지금 보는 게 맞나요? 장비주들도 사실 조금 움직이긴 했거든요, 이번에.
네네.
근데 이제 소재주들도 밑단까지나 이렇게 광범위하게 움직인 건 아니어서요.
네.
이제 대형주 중심의 제한적인 선별 상승 가능성을 보는 게 맞나요?
네. 제가 볼 때는 사실 뭐 소재사들에 대한 주가 탄력도가 좀 좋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집중하는 것이 맞나라는 생각이 좀 있는데, 일단 리튬 가격에 대한 고정 비율들이 아직까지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더 연속성에 대한 확인이 좀 필요하다.
네. 예.
최근에 전해액 가격에 대한 중국 시장에 대한 가격 상승분이 좀 크게 확인 좀 되고 있지만 최근에 뭐 후성이라는 종목들이 좀 강했지만 엔켐이라든가 그 이후에 뭐 천보라는 기업들의 경우에는 오히려 뭐 상승폭이 좀 크게 반영된 부분들이 없습니다. 이런 것들을 좀 감안해 보면 아직까지 ESS 모멘텀이라는 관점에서 셀사 위주의 좀 접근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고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.